안녕하십니까. BSG에서 HR 부분을 책임지고 있는 송근영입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것은 Cloud 시대와 HR 솔루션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즘은 Cloud라는 단어를 빼고서는 이야기가 안 될 정도로 우리 생활 속 깊숙이 자리 잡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그럼 이러한 환경 속에서 인사관리 솔루션은 어떻게 변화하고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되는지를 GHR 2.0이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준비한 주제는 GHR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 그리고 GHR 2.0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 차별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HR 2.0은 기본적으로 SaaS 방식으로 Cloud 환경에서 제공되어지는 인사관리 솔루션으로서 인사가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조직 관리하는 부분, 직무 관리하는 부분, 교육 근태, 평가, 인사정보까지 총 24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고, 이러한 모듈이 서로 어울려져 인사관리 전체 프로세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업무 기능을 바탕으로 보다 똑똑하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지능형 인사관리를 추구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장에서 제가 과감하게 지능형 인사관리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어떠한 부분 때문에 지능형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지 GHR 2.0의 차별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째로 저희 시스템 내에서는 검증되고 고급화된 컨텐츠를 동시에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시스템을 도입하고 나서 컨텐츠가 부족해서 그 시스템의 기능을 fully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를 여러 번 보았는데, GHR 2.0에서는 이런 것을 극복하고자 상당히 고급화되고 검증된 컨텐츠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국가직무체계라든지 이거와 연계돼서 직무관리를 할 수 있고요. 산업별, 역량별 KPI를 동시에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즘은 기술이 굉장히 빨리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술력을 어떻게 업무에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업무의 생산성과 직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시스템에서는 이러한 기술을 접목하여 시스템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OCR 기능을 통해서 주민등록증이라든지 사업자 등록증 같은 것들을 스캔을 하면은 그게 곧바로 텍스트로 변환이 되고 DB화 될 수 있게, 아니면은 근로계약서나 연봉계약서 같은 전자서명이 필요한 기술들을 시스템 내에서 전자서명을 통해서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함으로써 업무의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코로나의 장기화로 인해 요즘은 많은 재택근무가 빈번하게 되어 있고 고착화되는 근무 환경인데, 현재 재택근무 시 근무 시간 정도의 관리를 통해서 업무 관리를 수행하고 있는데, 이러한 방식보다는 해야 할 일을 스스로 정의하고 일정을 수립하고 결과를 평가하는 이런 식의 task 중심의 업무 관리를 구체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GHR 2.0에서는 이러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보다 세련된 데이터 기반의 UI, UX를 제공하고 있는데, 단순히 사용자의 편리성이라든지 직관성만 고려하는 시스템이 아니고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를, 수많은 데이터를 단순 텍스트 형태의 데이터에서 보다 정보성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하고 화면에서 표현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업계획과 연계된 인원계획이나 인건비 계획들 혹은 조직 개편 시 보다 세밀하고 정교화된 시뮬레이션 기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기반으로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차츰차츰 지능형 인사관리에 완성된 모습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사례를 통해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임직원들이 맨 처음 시스템에 접촉하게 되면은 접속한 임직원들이 역할에 따라 보여주는 포탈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포탈 화면들은 본인의 역할, 본인이 관리자냐, 일반 사용자냐, 인사 담당자냐, C레벨이냐, 이거에 따라서 처음에 접하는 화면의 정보는 달라질 수밖에 없고 달라져야 합니다. 저희 GHR 2.0에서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역할에 따라서 이 화면의 첫 화면부터 제공해주는 정보성을 그 사람에 맞게, 그 사람의 역할에 맞게 제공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아마 시스템이 도입되면은 부서장은 가장 많은 정보를 접하게 되고 부서원들을 육성하고 관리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정보를 제공받게 되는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이 부서원들의 근태 현황을 관리하기 위해서 저희 시스템에서는 근태기와 실시간으로 연계돼서 그 사람의 출퇴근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고, 휴가나 교육이나 외근이나 이런 일정 관리와 연계돼서 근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부서장은 부서원들의 육성을 위해서 그 부서원들이 가지고 있는 프로파일 정보라든지 task 현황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사회 경험 등을 조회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화면 같은 경우는 아까 저희가 보다 세련된 기반의 UI, UX 제공이라는 지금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어떤 측면 때문에 이런 단어를 썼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대부분의 많은 회사들이 자격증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자격증의 유효기간, 무슨 자격증 요거만 관리하고 하는데, 회사가 자격증을 관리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 자격증을 업무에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회사가 필요해서 자격증을 관리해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을 텍스트 형태로 관리하고 그런 것을 조회하다 보니까 사실 인사이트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시스템 내에서는 이러한 세부적인 세밀한 부분에 대해서도 해당되는 자격증이 직무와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 회사에서 정말 필요한 자격증인지를 관리하고, 이 viewing도 이렇게 눈에 띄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개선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단순 자격증만 아니고 모든 화면에서 저런 식으로 많은 고민을 담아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보다 세련된 데이터 기반의 UI UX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학 같은 경우는 좀 더 설명을 해볼게요. 어학은 보통 우리가 토익 점수 몇 점, 토플 점수 몇 점, 그것만 관리하고 그거의 유효일자가 언제고 언제 시험 보고 이런 것만 관리하게 되는데, 회사가 어학 정보를 관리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우리가 이 사람의 어학 능력을 가지고 해외 주재원을 파견을 나간다든지 업무에 필요하기 때문에 관리하고 하는 건데, 그럼 그 사람이 시험만 잘 봤다고 해서 그 어학 능력이 인정이 되느냐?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GHR 2.0에서는 이런 부분이 과거에 관리하고자 하는 데이터뿐만 아니고 이 사람이 어렸을 때 아니면 전 직장에 있을 때 해외 경험까지 같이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쓰기 능력은 어느 정도인지, 독해력은 어느 정도인지, 언어 구사 능력은 어느 정도인지를 같이 판단을 해서 관리하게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요 화면에 보면은 어학별로 9박스 형태로 해서 이 사람은 굉장히 우수하다, 아니면은 비록 성적이 좋지만 뭐 중상이다, 이런 식으로 9박스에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예전에는 회사 직원들을 신입사원 때부터 쭉 키워와서 자기 회사 다니는 데서 이렇게 했는데, 최근에는 사실 상당 부분 사람들이 경력사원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근데 경력사원들에 대해서는 경력 입사 전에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 그 회사에서 왜 퇴사를 했는지에 대해서 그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다가올 텐데, 저희 시스템 내에서는 이전 회사에서 근무 기간뿐만 아니고 그 회사에서 무슨 업무를 했고 퇴사 사유는 무엇인지를 텍스트로 적은 내용을 워드 클라우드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왼쪽에 보시면은 이런 개념 워드 클라우드라는 건데, 워드 클라우드에서 이 사람이 저 텍스트가 모아서 그 사람이 한눈에 그 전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했었다, 퇴직 이유는 뭐다라는 것을 일단 첫눈에 알아볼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이제 워드 클라우드 기능을 위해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전 회사에서 몇 번의 직장을 이동을 했고 그 회사 평균 근속연수는 얼마고 또 하나는 동종업계에서는 얼마고 이런 것들을 통계성 정보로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회사 내에서 들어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회사 내에서 근무한 내역을 가지고 있는데 그 임직원들이 어느 업무를 주로 수행했는지에 대해서도 시스템에서는 만약에 5년, 10년 됐다. 그럼 그 사람이 채용 업무를 하고 대관 업무를 하고 여러 가지 업무를 수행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저희 시스템이 여기서 표현하고자 하는 거는 그 사람이 우리 회사에 들어와 가지고 이 사람은 여기 잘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조은성 대리는 우리 회사의 인사기획 업무와 대관 업무를 이 정도의 수행한 전문가입니다라는 것을 시스템 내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직무라든지 직책이라든지 팀원 이런 것들을 일목요연하게 제공함으로써 의사결정하는 데 있어서 많은 결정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요즘은 소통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임직원과 회사와의 소통. 그래서 임직원들은 단순히 게시판에서 의견을 표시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고 업무 주제별로 언제든지 그 이해관계자들에게 자기 의견을 피력할 수 있고 제시할 수 있게 그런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정보는 이거와 관련된 이해관계자에게 실시간으로 전달이 되고 이 정보를 받은 사람들은 특히 인사 담당자들은 인력 배치라든지 고충 처리할 때 이 내용을 충분히 활용해서 보다 나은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임직원들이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검증되고 고급화된 컨텐츠 제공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 내용은 그렇게 다른 회사, 다른 제품, 국내에 있는 어느 제품에서도 시도하지 않은 기능들일 것 같은데, 우리가 국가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NCS라는 국가 표준 역량 체계라는 게 있어요. 이 컨텐츠를 저희 시스템과 실시간으로 연동해서 제공해주고 있는데, 이거는 단순히 텍스트만 제공해주는 게 아니고 이 컨텐츠를 우리 회사에 곧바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같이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게 국가표준 직무체계라는 24가지의 산업군별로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하나씩 클릭해 들어가 보면은 수천 개의 직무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러한 직무체계는 채용부터 평가, 배치 모든 과정의 인사관리의 기준점으로 활용되고 있어요. 아주 유용한 컨텐츠라고 과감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요즘은 신입사원인 대학생들도 NCS를 따로 공부하고 있고, NCS, 공기업들은 NCS 채용을 하고 있고 NCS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이러한 정보들을 컨텐츠가 없어서 그런 것을 활용 못하는 회사들, 그리고 무엇인가가 컨설팅을 받아서 이런 것을 만들어 놨는데 보다 더 좀 세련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회사들, 저희 시스템 쓰시면 곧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별다른 작업 없이 곧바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좀 더 부연 설명하면 NCS에는 총 24가지의 산업분류가 있고요. 여기에는 수천 개의 직무 단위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여기 직무 단위 정의되어 있는 것은 직무기술서라든지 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역량은 어느 정도 돼야 되고 수준은 뭐야 되고 이거의 교육기관은 뭐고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게 십몇 년 동안에 국가에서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건데 이런 시스템을 저희 시스템 사용하면은 곧바로 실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이러한 것을 따라서 저희 곧바로 취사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에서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직무관리 회사, 국가표준직무체계를 자기 회사 걸로 가져왔어요. 그 다음에 이걸 사람하고 연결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기업에서 선택한 직무는 인사 발령을 낼 때 발령에 이 사람은 어떤 직무를 수행할지를 연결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럼 이 해당 직무에 여기 보면 직무 연결하는 게 있죠. 아까 사전에 정의됐던 내용이 여기에 발령 낼 때 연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고, 여기에 해당되는 직무에 대해서 직무기술서 형태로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이런 것들을 리포트 형태로 동시에 같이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OCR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많은 데이터들을 타이핑 쳐서 관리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스캔해서 이미지를 텍스트로 전환하는 기술들이 많이 발달이 돼서 저희 시스템도 그거를 계속 발전을 시키고 있는데, 예를 들면 주민등록증이라든지 사업자 등록증이라든지 이런 정보에 가지고 인사 기본적인 정보를 텍스트로 추출을 하고 그걸 DB와 자동으로 저장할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이 시스템 곳곳에 녹아나 있습니다. 이러한 적용서들을 계속 추적하다 보면은 이것이 곧바로 휴먼 에러를 줄일 수도 있고요. 처리하는데 굉장히 높은 생산성을 보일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전자서명입니다. 인사관리에 있어서 많은 문서들, 예를 들면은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라든지 근로계약서라든지 연봉계약서라든지 논문 수령 거부서라 같은 수많은 계획 형태의 서명이 필요한 문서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옛날에는 오프라인으로 다 뽑아서 사인받고 도장 찍고 이렇게 업무를 처리했는데, 이제는 이런 것들이 전자서명이 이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저희 시스템 내에서는 전자서명이라는 기능을 내포되어 있고 그거를 통해서 전자서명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연봉계약서다, 연봉계약서에 한 2,000명, 3,000명 되는 회사가 연봉계약서를 다 출력해서 사인받는 것보다도 셀프 서비스라는 기능을 통해서 연봉계약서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본인은 본인 PC에서 마우스로 이런 식으로 사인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자기의 도장을, 직인을 불러와서 저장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전자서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 장표에는 안 들어가 있지만 이거 말고도 회사에서 발행되는 되게 많은 증명서들이 있어요. 재직증명서라든지 경력증명서, 원천징수영수증 이런 증명서들이 있는데 이런 증명서들이 사실은 위변조가 사실은 많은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계속 디벨롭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블록체인 기술을 제공해주는 업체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과 협업을 해서 회사에서 발행되는 모든 재증명서들, 이것들은 원초적으로 위변조가 안 되게 그래서 블록체인을 통해서 발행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지금 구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task 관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업무 비대면 환경에서 적합한 업무 관리. 아까 초반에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는 일하는 방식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바뀌는 게 우리가 스스로 바꾸려고 한 게 아니고 환경에 따라서 바뀌어 버렸더라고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재택근무 2년 이상 재택근무하는 게 정착이 됐고, 재택근무라는 게 정해진 장소에 정해진 시간에 근무하는 형태가 아니고 자기가 어디에 가서든지 일을 해야 되는 거고 시간도 임의로 정해되고 이런 식의 업무 환경이 바뀌기 때문에 인사관리도 업무가 바뀌어야 되고 일하는 방식도 바뀌어야 되는 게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시대적 환경 변화에 맞추어서 그럼 일하는 방식은 바뀌었는데 시스템 어떻게 따라갈 거냐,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task 관리라는 것은 본인이 내가 해야 될 일을 스스로 수립을 하고 언제까지 할 건지 기간을 정하고 이거에 대해서 결과 끝나면 자기가 스스로 평가를 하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작성 주체에 따라서 본인이 스스로 작성하는 경우도 있고 부서장이 부서 직원에게 task를 내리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그냥 주체별로도 이제 세분화되어 있고요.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task를 수립할 때 해당 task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본인만 스스로 task하는 것들도 있을 수 있지만 동료들과 같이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협업하는 동료들을 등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화면에 보면은 여기에 보면 협업 동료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회사에 나랑 같이 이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누구랑 같이를 하겠다라고 등록하게 되면은 그 동료 입장에서 이 task 화면에 딱 들어오면은 아, 누가 나한테 이런 일을 같이 하자고 오더가 왔구나 라는 걸 표시가 되고 나는 이 업무를 같이 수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task는 나중에 요게 이제 평가 모듈하고도 이제 연계가 되어 있는데 우리가 1년에 연말에 평가를 하던 1년에 두 번 평가를 하던 평가 시스템의 대부분 고질적인 문제가 평가하는 시점, 그 시점에 사람을 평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task가 평가와 연계되어 있다는 얘기는 수시로 평가가 할 수 있다는 체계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평가하는 항목에 대해서 이 task가 어떠한 목표와 연계되어 있는지를 연결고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내가 어떠한 평가를 하는 항목에 있어서 이거를 구체적으로 이러한 task를 수행을 했다라고 평가자는 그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정보로 인해서 수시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task가 마무리되면은 수행자는 자기의 의견과 함께 스스로 이거를 언제까지 마무리했다라고 쓸 수 있고, 관리자는 task에 대한 간단한 평가를 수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이런 식으로 자기 의견을 수립하고 관리자는 이거에 대해서 상중하를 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서장 같은 경우는 부서장 화면에서 자기가 관리하는 부서원들에 대한 task 현황을 전체를 좀 볼 수가 있도록 되어 있어요. 어떠한 사람의 지금 현재 task 수행률이 어떻게 되어 있고 미진한 게 뭐고 진행 중에 뭔지를 한눈에 파악을 하면서 코칭을 해주고 독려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은 꼭 PC에서만 작업하는 것보다도 모바일 환경에서 더 많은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바일 환경에서도 자기 개인정보라든지 신청 업무라든지 결제 업무, 명세서 정보 이것들을 다 모바일 환경에서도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해서 모바일 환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거의 이제 다섯 번째로 이제 시뮬레이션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 대량의 조직 개편, 우리가 연초에 아니면 연말에 조직 개편 작업이 어떤 회사든지 이제 대량으로 좀 일어나는데, 그런 거라든지 사업 계획 때문에 인원 계획이라든지 인건비 계획을 수립하는 일이 고정적인 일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인사 쪽에서는. 근데 이러한 것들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저희 시스템 내에서는 다양하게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버전별로 시뮬레이션을 해서 최적의 안을 확정시키는 방식인데, 조직 개편의 시뮬레이션의 경우는 화상 조직도에서 직접 조직을 생성하고 신설하고 병합하고 폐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 여기 보면 해당되는 조직을 누르면 그 조직에 대한 속성을 이 화상 조직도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조직에 지금 현재 관리 소속되어 있는 임직원들의 정보가 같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에 안에서 부서원들을 이동시키고 부서장을 발령을 내고 이 화상조직도에서 시뮬레이션 하면서 동시에 인사발령까지 처리할 수 있는, 원스톱으로 조직 개편하면서 인사발령까지 한꺼번에 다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조직 개편 따로 조직 개편하는데 보통 한두 달 걸리고 그 대량의 데이터를 PC에서 치려는데 며칠 걸리고 이랬는데, 조직 개편하면서 곧바로 몇 시간 만에 처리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 개편을 하고서 이제 버전별로 아까 제가 시뮬레이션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런 시뮬레이션이 끝나면은 현재 조직과 시뮬레이션한 조직과 비교해서 이제 비교 분석할 수 있는 결과를 이제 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현재 조직에는 조직이 어떻게 변경이 되어 있고 인력은 어떻게 변경이 되어 있다, 이런 것을 볼 수 있도록 이런 기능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global reporting이라는 컨텐츠를 제공해주고 있는데, 저희들이 통계성 정보는 크게 세 가지 관점으로 통계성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현 상태를 보여주는 현재의 지표를 통계해서 보여주는 지표이고, 두 번째는 예를 들면 입사나 퇴사 경우 어떤 경우는 현재 축적된 데이터보다는 추이를 보는 데이터들이 의미 있는 지표들이 꽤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추이를 보는 지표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목표 대비 실적을 비교하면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그런 지표. 그래서 크게 저희들이 global reporting이라고 해서 크게 세 가지 측면으로 데이터의 통계성 정보를 제공해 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한 가지씩만 좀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해볼게요. 이런 경우인데 일단 그런 거죠. 인원 현황이라든지 유형별 인원 현황이라든지 근속 연수별 인원, 뭐 이런들 다양한 현황 지표들인데, 이런 현황 지표들은 아마 요즘도 많은 회사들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차별된 거는 뭐냐면은 이런 인원 현황 지표들이 다 드릴 다운 하면은 원천 데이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까지 다 볼 수 있다는 것을 같이 보여주고 있다는 게 좀 차이점이라고 하면 차이점일 거예요. 또 하나는 어떤 데이터든지 추이를 보는 지표인데, 예를 들면은 인건비 추이, 잔업 추이, 아니면 입퇴사 추이, 이렇게 데이터 같은 경우 매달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를 추이를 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추이를 볼 수 있는 데이터 성격에 맞게 검증된 데이터를, 추이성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표 대비 실적인데, 이게 이제 사례거든요. 우리가 예를 들면은 어떤 회사가 핵심 인재를 관리를 한다. 그럼 그 핵심 인재에 관리하는 목표는 이 핵심 인재의 유지율이 95%다. 그러면은 95%라는 목표가 있는 거고, 실시간으로 여기에 보면은 이 핵심 인재의 지금 현재 시점의 유지율은 97%예요. 그러면 목표를 달성한 거고, 만약에 이게 현격하게 떨어졌다. 그럼 뭔가가 이제 대안을 세워야 되는 거죠. 그 오른쪽에 있는 것만 조금만 더 부연 설명드리면은, 이런 것들은 핵심 인재하고 평가하고 연계에 대해서 이제 나인박스 형태로 이제 제공되는 그래프입니다. 예를 들면은 회사는 핵심 인재라고 선정된 사람들은 우리 회사의 핵심 인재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사람들에 대한 평가는 좋은 평가가 나와야지 당연한 거고, 그런 취지로 이제 핵심 인재를 관리를 할 거예요. 근데 그런 핵심 인재들을 모아서 평가한 결과를 봤더니, 예를 들면은 대부분이 상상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이 밑으로 핵심 인재의 평가 결과가 쭉 내려가 있다. 그럼 그거는 핵심 인재를 선정을 잘못했다든지 우리 회사의 평가 제도가 잘못됐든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러한 지표들을 가지고 우리 회사의 인사 제도를 개선을 한다든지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global reporting이라는 형태로 저희들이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는 몇 가지 사례이고요. 이런 지표는 이미 pre-build 되어 있는 게 한 100여 가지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제공해주는 2.0에서는 어느 회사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지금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좀 정리를 하면은 GHR 2.0에서는 단순 데이터를 저장하고 급여를 계산하는지 근태 시간을 계산하는 시스템을 넘어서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어떠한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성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주고 제공해주는 그런 지능형 시스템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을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요 장표를 가지고 글을 오늘 설명을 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저희 GHR 2.0이라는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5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검증되고 고급화된 컨텐츠를 제공해주고 이 컨텐츠는 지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발전을 시켜서 고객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술, 신기술이 나오면은 그것을 HR 시스템에 접목시켜서 업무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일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대면 화면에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을 좀 더 발굴해서 제공해 드릴 거고, 그리고 데이터 기반의 UI, UX를 제공, 그리고 지금 현재는 두세 가지의 시뮬레이션 기능이 있는데 이것을 다른 업무 영역으로 확장시켜서 시뮬레이션 하는 것을 더 확장시켜서 제공해고자 합니다. 예, 이상으로 지금까지 부족하나마 GHR 2.0에 대한 차별성과 우리 시스템이 어떻게 기업이 인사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 궁금한 거라든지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